안녕하세요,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 무더운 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 신으면 좋을 신발 하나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신발은 조던 십일 로우 레전드 블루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지난 오월 백팔십오 불, 한국에서는 이십일만 구천 원에 발매한 제품이고요. 이천십사 년 겨울에 나와서 굉장히 핫했던 조던 십일 레전드 블루 midcut의 로우 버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shoe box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Shoe box는 사실 조던 십일 탄 mid의 슬라이드형 박스가 워낙 예쁘게 잘 나오지만 이 로우 제품은 그냥 평범한 그레이, 블랙 컬러의 뚜껑 방식의 박스로 특히나 이 유엔씨 블루 컬러의 점프맨 로고 프린팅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사이즈는 저는 반업해서 유에스 팔을 구매했고요. 일반적으로 조던 십일 탄의 경우 농구화 목적이 아니라 패션화나 일반으로 신으신다면 반업 이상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뚜껑을 열어서 검은색 봉지를 까보면은 본격적으로 제가 왜 이 신발 조던 십일 탄 로우 레전드 블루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이 신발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컬러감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바디에 tongue의 로고와 outsole, 그리고 힐의 점프맨 로고에 시원한 레전드 블루 컬러가 들어가 깔끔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여름에 반바지에 신기 아주 좋습니다. 특히나 갑피를 감싸고 있는 반짝반짝거리는 에나멜 가죽이 더 시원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 무엇보다 outsole에 투명한 블루 아이씨솔이 활용점정이죠. 아이씨솔 이외에는 접지력을 위한 검정색 패드 부분, 그리고 조던 십일 탄의 대표적인 상징 중에 하나인 카본 플레이트가 적용되어 견고한 착화감을 주고 있습니다. 카본 패턴과 아이씨솔 레이어 사이에는 흰색의 점프맨 로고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 신발은 여분의 레이스는 없지만 흰색의 기본끈이 다소 특이한 끈 구멍에 묶여 있는데요. 일반적인 신발들이 좌우로 신발끈을 끼는 것과 달리 이 신발은 마이클 조던 형님이 직접 플레이에 실용적이도록 제안한 디자인으로서 이렇게 신발끈을 위아래로 끼도록 구멍을 달게 되면 신발끈의 맨 위 마지막에서 신발끈을 위로 당기게 되면 전체적인 신발끈이 잘 조여지는 그런 구조로 디자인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tongue도 살짝 반짝거리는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신발의 컬러감이 여름에 신기에는 참 좋은 느낌이다라는 거죠. 다음으로 이 신발을 여름 신발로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두 번째 이유, 바로 로우 컷이라는 겁니다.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신고 벗기가 불편한 발목까지 올라오는 신발을 안 좋아하기도 하고요. 사실 조던 십일 탄 하면은 늘 겨울에 발매를 하는 대표적인 모델이죠. midcut으로요. 하지만 이번에 나온 레전드 블루 컬러 같은 경우에는 로우 컷이기 때문에 훨씬 가볍고 일상화로서 활동성이 midcut보다는 훨씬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물론 다른 신발들과 비교를 하자면은 뭐 그렇게 활동성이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요. 이 바닥에 카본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엄청난 cushioning을 기대하셨다면 생각보다 엄청 딱딱한 바닥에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조던 제품들이 발목까지 올라오는 신발들이 많기 때문에 조던 십일 로우 컷은 분명 여름에 신기에 메리트가 있는 신발입니다. 조던 십일 레전드 블루를 추천하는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이름의 레전드처럼 근본이 있는 신발이라는 겁니다. 현재 스니커 시장에 조던 탄에 비빌만한 신발은 대체로 없지만 그래도 미국에서는 아직까지 일반 콜라보가 아닌 제품들 중에서 여전히 줄을 서서 신발을 구매하는 제품은 조던 십일이 아닐까 합니다. 물론 대표적인 조던의 백 넘버 이십삼이 힐에 프린팅으로 들어갔고요. 특별히 인솔에는 이십삼 대신 조던 십일 탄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이십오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모든 번호를 통틀어 최고의 조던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넘버링의 조던이고요. 그 중에서도 조던의 유엔씨 컬러인 블루를 사용해서 이천십삼 감마 블루에 이어 이천십사 년도에도 히트를 쳤던 mid-cut 콜롬비아 레전드 블루의 로우 컷 버전이기 때문에 여름에 딱 신고 나갔을 때 그래도 신발 좀 아는 사람들은 와 저거 신었네 이렇게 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신발 조던 십일 로우 레전드 블루를 추천하는 네 번째 이유는 바로 resell가입니다. 솔직히 현재 덩크가 판치는 이 스니커 시장의 resell가는 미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도 신발 리뷰를 하는 입장에서 덩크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추천하고 싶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비싼 resell가 때문인데요. 이 조던 십일 탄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모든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거의 resell가가 붙지 않는 정가에 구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좀 더 인기가 있는 미국에서는 그래도 resell가가 조금 붙기는 하지만 크림과 같은 한국의 resell 마켓에서는 정가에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름에 추천하는 신발로서 이 조던 십일 탄 로우 레전드 블루 컬러를 같이 살펴봤는데요. 물론 이 신발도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쉽게 주름이 가고 까지면 되기 싫은 이 에나멜 가죽이나 변색에 취약한 아이씨솔이나 착화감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장점들은 이 신발이 충분히 괜찮은 신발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고요. 이 신발 조던 십일 탄 레전드 블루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